스승님 감사합니다.
예.
최근 한국으로 이민 오고 싶어하는 외국인의 수가 증가하고 있으며 한국의 이민 증가율이 세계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023년 기준 대한민국의 이주민 비율은 전체 인구의 5%를 넘어섰으며 이는 다민족 국가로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현상은 한류 열풍과 경제 회복에 따른 인력 수요 증가가 주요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출산율 저하로 인한 인구 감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외국인 유입이 경제 지속 가능성에 필수적이라는 긍정적인 시각도 있지만 기준 없이 외국인을 받아들일 경우 범죄나 사회적 갈등과 같은 부작용이 우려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반면 한국을 떠나는 한국인의 비율도 점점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부유층과 인재들의 이탈이 두드러집니다. 이러한 인구 구성의 변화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바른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좀 시설도 잘 해놓고 우리 잘 살기 위해서 만들어 놓으니까 외국 사람이 들어오고 싶어 하는 거죠. 병원도 잘 만들어 놨지, 뭐 의료에 있는 혜택도 좋게 만들어 놨지. 우리가 쓸라고 만들었는데 외국 사람들이 와면 너무 좋거든요. 아, 나도 대한민국 국민 되고 싶지. 엄청나게 몰래 이 시작입니다, 이제. 대한민국만큼 살기 좋은 데가 세상에 어디에도 없어요. 전부 다 들어오고 싶어 하는 거예요. 아직까지 대한민국을 몰라서 못 오는 거지. 이제 한류가 불어서 알기 시작을 하면, 내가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2013년도를 지나면 세계가 대한민국으로 몰려 들어온다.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져요. 그 안에 우리가 정리하고 뭔가를 다스려 놓지 못하면 여기에는 엉망진창이 됩니다. 지금 국제사회는 지금 어느 정도 이렇게 가다가 멈추어서 가지고 있고, 대한민국은 계속 성장기에 다 성장을 해갖고 모든 것을 전부 다 어느 정도 정리를 해놨어요. 여기에 알고 들어와 보니까 나가기 싫은 겁니다. 여기에 들어오기 전에는 젊은이들이고 전부 다 국제사에서 이거 처음 들어오는 관광객이 뭐라고 하며 들어왔느냐면, 그 쪼매난 나라, 그쪽에 콩알 같은 나라, 못 사는 나라, 거기를 왜 가냐고 익하고 하다가 엮여가지고 친구가 하도 가자 해가지고 엮여가 들어왔어요. 전부 다 그럽니다. 한 번도 안 들어와 본 외국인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정보를 그렇게 가지고 있어요. 왜? 대한민국이 못 사는 나라, 아주 이제 이런 거를 이게 다른 데서 하도 선전을 많이 해갖고, 일본도 선전했어요. 못 사는 나라 대한민국.
왜? 일본에 관광 오지 그거 가지 말라고. 엄청나게 방해를 하면서 대한민국은 그 속에서도 일어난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영국이고 저런데 전부 다 언제 요 와본 사람이 말을 했냐. 그 선배들이 전부 다 6.25 때 와보고 저 나라는 일어나기는 애초에 걸른 나라라고 해가지고 그 똥구렁내 나는 나라를 왜 가느냐고. 어른들이 그렇게 가르쳤어요, 젊은이들한테. 이 관광이라는 게 지금 후리로 풀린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몇 년 안 돼요. 근데 전부 다 그렇게 가르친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처음 오는 사람은 한국에 오는 걸 겁을 냈어. 그래 한국 갈 때 중국까지, 중국 가보고 학을 띄고 한국은 더 그렇게 지켰는데 와보고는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학을 띄는 거예요. 어디? 인천공항에. 공항에 내려갖고는 여기는 정보 들었던 거하고는 180도 다르니까 여기가 어디야 이래 돼갖고 한국 아닌 줄 알아. 그러면서 똥구렁내 나는데 어디 있는가 싶어 계속 보다가 보니까 보는 데마다 똥구렁내는 그냥 첨단밖에 없네. 지금 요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태국이 그 아주 부릉부릉부릉 이거 왜 오토바이 자전거 부대잖아요. 거기가 길에 다. 왜 여기에 오면은 지금 불법 체류를 많이 하느냐? 오니까 가기 싫은 거예요. 그게 다 정부는 또 이래갖고 외국 사람들 또 인건비도 이만큼 올려줬지. 그러다가 이게 방치하다가 보니까 엄청난 숫자가 지금 불법 체류하니까 이걸 조금 막는다고 태국에서 그걸 가지고 막 이렇게 걸어가지고 지금 태국하고 대한민국하고 지금 싸우는 거예요. 그렇게 태국 사람 한국에 관광 못 가게 그렇게 하다 지금 태국이 지금 엄청나게 힘들어졌어요. 한국 사람 또 태국에 안 가길 바라. 서로가 욕하는 바람에. 지금 이런 일이 지금 막 벌어진 게 시작이에요. 엄청난 일 벌어집니다. 예, 그 무비자로 해갖고 관광 오면 전부 다 받아주면요, 여와 안 가요. 잡힐 때까지 안 가. 잡힐 때까지. 이래 되면 어떻게 되냐? 아주 경제가 있는 사람들이 오는 게 아니고 아주 슬리파 신고 먹고 살기 힘든 사람들이 여와갖고 어떻게든 한국만 들어가면 내가 거기서 뿌리 내리고 안 들어오려고 이런 사람이 들어오는데 이것이 국제하라고요? 아니에요. 쓰레기통 돼요, 쓰레기통. 큰일 납니다, 이거.
한국은 지금부터라도 관광객을 받아도 제대로 된 사람 받으려고 해야 되고 지금부터 준비 안 하면 안 돼요. 그리고 한국에 들어와서 체류를 하려 그러면 교육장이 있어야 되고 그 교육을 마치고 나서 여기서 체류를 해야지 그냥 막 들어오게 하면 안 돼요. 한국은 기본적으로 아주 세계인들이 최고 좋아하게끔 지금 키워놓은 나라라 들어오면 나가기 싫어. 그래서 아무나 들어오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지금. 이제 조금 그런 것들을 지금 그렇다고 미워서 못 들어오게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국제사회가 전부 다 하나가 돼갖고 왔다 갔다 하면서 저거 나라는 아주 그냥 뭐 가난하니까 또 뭐 돈 좀 벌 수 있는 나라는 전부 다 나가요, 지금. 개구리 튀듯이 나가. 그걸 내가 언제 말을 했나? 거진 20년 전부터 이야기한 것이 포더피플이 움직인다. 인류가 지금 혼동시대가 온다. 그래서 인류대민사업 이 기아제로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면서 인류가 그렇게 혼동이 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고 그렇게 그때부터 지금 기아제로 프로젝트를 시작을 한다고 선포를 해놔놓고 뭐 같이 할 사람이 없으니 그냥 놔두고 있는 거예요. 그 우리 저 정부 가족들이 유튜브 들어가서 이게 인류대민사업 기아제로 프로젝트 딱 치면 이게 지금 나옵니다. 이게 한 번씩 다 봐. 한 번 보고 두 번 또 봐. 언제부터 이 소리를 해놨는지. 그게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세계적으로 지금 난민 때문에 못 사는 나라에서 지금 선진국으로 전부 다 막 가가지고 지금 막 불법 체류하고 난리가 뒤집어졌어요, 지금. 대한민국도 그 일이 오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 이걸 오지 마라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질서 있게끔 지금 움직여야 되는 이 국제사회의 어떤 프로그램을 우리가 못 만들어 가지고 그걸 못 해주다가 보니까 우리가 지금 이걸 당해야 되는 일이 지금 일어나는 거죠. 한 개부터라도 지금 바르게 하면 미국에 지금 이게 올라오는 저 밑에서 난민들이 올라오고 있는 이 사람들을 바르게 운용해 주는 법칙을 우리가 기획을 해갖고 미국을 도와주면 미국에는 알뜰니가 빠집니다. 내가 조금 이야기 이제 하면 미국의 그 불법 난민으로 막 쳐들어오는데 미국의 세계 나라에서 막 오죠. 이렇게 거쳐가 오는 데가 어디예요? 멕시코로 거쳐갖고 막 올라오죠. 미국은 어떤 나라냐면 아주 그 인권에 최고 앞세워갖고 일어난 나라입니다. 근데 요 못 먹고 사는 애들이 막 들어오니까 지금 이걸 막는다고 담을 치려고 그래요. 세계에 엄청나게 손가락질 받거든요. 그러면서도 할 수 없이 지금 그렇게 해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대한민국이 미국을 도와야 됩니다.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기획을 하는데 이 사람한테 와서 도움을 받으면 될 건데 내한테는 도와달라 안 그러니까 이제 요걸 갖다 도와줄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 멕시코하고 의논을 하던 멕시코를 딱 지나가지고 지금 멕시코에 지금 뭐 제재를 하려고 하는데 제재 대신에 멕시코를 살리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게 하든지 거기서 안 받아주면 미국 안에다 특구를 정해갖고 멕시코에서 딱 넘어오면 특구를 정해갖고 거대한 이렇게 그 공단을 설립을 해가지고 거기에 와서 전부 다 잡을 다 줘야 된다. 그 못 사는 나라에서 왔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교육도 받고 이렇게 하면 한 4년, 6년 이렇게 갖고 여기서 그 이제 그 왜 저가 품목을 생산하는 공단을 열어가지고 미국에도 저가 품목이 많이 필요하니까 여기에 와서 공단을 설립을 해가지고 이거를 저가 품목을 생산해서 미국에다 납품을 하고 요렇게 하는데 여기서 교육도 받고 미국에 들어가서 같이 살 수 있는 만큼 기본 교육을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미국을 위해서 일도 했으니까 1차 잡은 거기에서 하고 여기에서 공부를 좀 해갖고 이제 미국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만큼 키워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 영주권이라도 줘가지고 미국에 같이 살 수 있도록 요런 거를 자꾸 해주는 요런 거를 기획을 대한민국이 해야 되고 이런 걸 운용하는 것도 대한민국이 해야 돼요. 그래 되면 얼마만큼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느냐면 그 난민들 올라오는데 가만 놔두면 어떻게 되느냐면 테러범 또 섞여가 올라와요. 그러면 1차 역에서 전부 다 그런 거를 4년, 6년 하는 동안에 다 가려진단 말이죠. 골라내져요, 이게. 그리고 미국에 들어갈 사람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런 걸 잘 관리를 해주면 그러면 요 성장을 해서 미국 가가지고 이제 큰 이제 좋은 잡도 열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또 미국에 또 낮은 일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특구를 잘 정해갖고 운용을 하면 그러면 이게 지금 미국에 불법 체류하는 그 못 배운 사람 있잖아요. 이 사람들을 전부 다 걷으면 이쪽으로 보낼 수가 있고, 이쪽으로 보내든 너 고향으로 가든 이거 정리가 돼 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전부 다 이거 잡을 하면서 공부를 해서 미국에 같이 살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서 이게 들어가야, 그래야지 미국의 시민이 되고, 요런 것들이 샘플이라도 지금 미국에 그걸 하기가 최고 좋은 데입니다. 세계의 희망의 나라라고 오라 해놔놓고 지금 막 오니까 전부 다 그냥 막 철조망을 치려고 달라들면 이것이 혼동시대가 오는 거죠. 내가 짧은 시간에 이야기를 하니까 그렇고, 이거 하나 샘플을 잘 함으로써 인류는 난민을 어떻게 다스려야 되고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답이 여기 다 나옵니다. 그게 미국이 해줘야 되는, 그걸 한국에 도움받아야 그게 되는, 그런 거에서 우리가 서로가 미국한테 도움받았던 걸 우리도 미국을 도울 때는 미국이 하지 못하는 일을 우리가 해줄 때 그때 감사하고 같이 손발 맞춰 가야 되는 거예요. 왜 지금 미국에서는 저거가 하면 안 되고 한국이 해야 되느냐? 우리 한국이 그는 지금 우리가 공단을 여는 사업을 엄청나게 해봤고, 그렇게 해서 국제적인 사람들을 많이 우리가 거느려 봤기 때문에 우리만 국제적으로 조금 이렇게 교육이 안 된 어려운 사람들을 다스릴 수가 있게 돼서요. 어떻게 다스리냐? 미국 사람들은 그 사람을 다스리게 하면 아주 그냥 인권 이래가지고 함부로 하지를 못해요. 그 하느님 그 공부를 해갖고 이게 함부로 또 뭘 하지도 못해. 근데 우리 한국 사람은 어떻게 성장을 했냐? 어르고 뺨치거든요. 혼낼 때는 혼내고 끌어안아 줄 때는 끌어안아 주고 등을 치줄 때는 치주고 하니까 대한민국 사람 말을 제일 잘 듣습니다. 이제 그거를 지금 대한민국이 거기에서 이런 것들을 미국이 하지 못하는 일을 해낼 때 진짜 지혜로운 민족이라는 것을 그때 나타내는 거거든요. 인류를 돕는데 미국에 가고 싶은 사람은 미국에 어떻게 진입하도록 해주고, 저쪽에 또 이게 영국에 가고 싶은 사람은 영국에 어떻게 진입하도록 해주고, 뭔가 프랑스 가면 프랑스 어떻게 들어가게 해주고, 뭔가 이런 것들을 우리 대한민국에서 조정을 해주면 아주 인류는 우리 국민들이에요. 이걸 만져주로 이제 이 시작을 하는 거죠.
그 백성들이 우리 백성이란 말이죠. 그래서 대한민국 말을 잘 들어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3D 업종들, 그런 것들이 그 사람들이 만져야 되는 일들이거든요. 싼 옷 만드는 거, 옷도 왜 싼 것들 막 시장에 막 깔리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그 3D 업종이잖아요. 이런 것들 공단을 거기에다가 하고, 의류 같은 것들도 그 생활 상품 이런 거 만드는 거, 이 싼 것들을 중국에서 너무 수입을 하다가 보니까 의존도가 너무 높아 미국이 굉장히 곤란해졌거든요. 이런 것들이 각지에서 오는 이 난민들이 그런 걸 같이 손대면서 미국을 도와준다면 너희들은 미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어지는 거죠. 이제 이런 것들이 짧은 시간에 내가 말을 해서 두서없어 미안한데, 우리는 그렇게 지혜를 열어서 각 나라를 돕고 저 후진국도 돕는 그러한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요 정도로.
네, 아까 몰려드는 외국인에 대한 답변은 주셨는데요. 네, 한국을 떠나는 한국인에 대해서 추가 질문하겠습니다. 한국을 떠나는 한국인의 비율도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부유층과 인재들의 이탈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가르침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이것도 이야기하면 어떻게 들을란지 내가 짧은 시간에 말하려고 그러니까 보세요. 돈이 있어요. 부유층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살고 싶을까요? 국민들이 존경하면 여기서 안 떠나요. 국민들이 부유층을 존경하는데 부유층이 떠난다고? 부유층들이 지금 똥을 손에 들고 다니잖아요. 여기에 낀가가. 이거 대빵 찍어가지고 이게 기사 실어가지고 저 매도하라고 시킵니다, 지금. 그럼 부유층이라고 하면은 이 나라의 대표들입니다. 대표들. 대표 집안들이에요. 이분들이 지금 구두 하나 그 비싼 거 신으면 찍히가 난리 나요. 파파라치들을. 여기 살고 싶을 것 같아요? 미국 가서 요래 들고 가면요, 좋다 그러죠. 여기서는 안 받아줘요. 왜? 당신들이 한 일을 한 게 없어서. 당신들을 존경하는 게 아니고 좋은 물건 쓰는 것도 못 봐준다 지금. 국민들이 이렇게 어려운데 니는 똥 사고 다니냐. 지금 욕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응? 차 좋은 거 타도 어중간한 게 좋은 거 타면 괜찮아요. 이 부자가 그런 거 타면 대판 지금 손가락질 합니다.
지금 이런 환경들이 일어나고 이걸 가지고 불평불만하는 국민을 이렇게 다 끌어갖고 이용해 먹는 사람들이 누구냐? 이 사람들이 주사파들이에요. 정치적으로 이야기해서 미안한데 주사파가 누구냐? 주체사상파. 공산주의에서 과거에 이렇게 남로당에 지금 출범을 해갖고 대한민국을 갖다 엎으려고 하는 그 세력. 국민들이 불평불만을 할 때 최고 불평불만하는 사람을 포섭해갖고 내 편 만들어서 우리 조직을 만드는 사람들. 되게 불평불만하면 누가 와요? 간부 자리 준다고 데리고 갑니다. 지금 요런 세상이에요. 조심들 해야 돼. 그런 사람들이 지금 그런 거를 지금 작업을 한단 말이에요. 해가지고 원래 가진 사람들은 사회 하는 일이 달라야 되고 당신들이 해줘야 될 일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걸 하나도 안 하다가 보니까 답은 못 찾아도 그런 걸 사회 혼란을 일으키는데 그런 걸음으로 쓰는 이런 일이 지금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에 살기는 너무 힘들고 그래서 어디 가서 밥도 제대로 못 먹어요. 그렇게 애국 가서 사는 게 낫지. 그래서 떠나는 거예요. 또 가난한 사람이 떠나냐? 절대 안 떠납니다. 있는 사람은 나가서 살고 싶고, 왜? 답이 없으니까. 이게 왜 그러면 이렇게 됐느냐? 그런 사람들이 전부 다 우리가 의탁하던 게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정신적인 지도자들이라고 찾아가면서 전부 다 도움을 그런 데서 받던 사람들인데 거기에다가 돈만 조금 더 주면은 잘못이고, 우리 교회 하나 지주면 막 그냥 높게 보고 잘 봐주고, 그렇게 했지. 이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국민한테 존경받을 수 있는 가르침은 하나도 주지 않았고, 그래서 일이 벌어진 겁니다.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의탁한 게 목사 아니면 스님이에요. 그리고 또 도사들, 이름 있는 도사들. 이런 데 전부 다 의탁하고 다 같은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바른 길을 못 이끌어줘 갖고 우리가 할 일을 찾아주지 못하고 전부 다 그런 거를 지금 찾으러 다니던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할 일을 찾아주시면 그런 일을 해서 국민한테 존경받는데 어디서 떠나 이 좋은 데서. 그분들이 자기 할 일을 하잖아요. 국민들이 손가락질 하나도 안 해요.
그렇게 해서 그분들을 존경한다니까. 존경을 하면 저 벤소만 타는 게 아니고 요새 벤소는 약하대. 개인 잼버도 타는 걸 그런 거 타야 됩니다. 이러지. 흉 안 봐요. 큰 일 하는 사람은 큰 연장을 써야 되고 작은 일 하는 사람은 작은 연장을 쓰고 일을 하나도 못 하는 놈은 저 일반 운동화 신고 다녀야 돼. 돈이 있다고 막 쓰는 나라가 아니에요, 여기가. 그런 것들이 지금 세상에 혼동시대가 벌어지는 거예요. 왜? 모르니까. 2030년까지 요걸 싹 정리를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맙시다.